개 빼고 5가지가 이제 보통사항입니다. 보시고 이렇게 하세요. 올해 시험에 토지대장은 꼭 나와요. 시험에. 그래서 이제 보시고 이렇게 할게요. 장부도 한번 확인해보고 가야죠. 오랜만에. 자, 맨날 봐야 돼, 맨날. 자, 서브노트는 19페이지 딱 보시고 19페이지 이렇게 하세요. 자, 장부 이제 1년 내내 그렸어요, 맨날. 자, 이렇게 하세요. 명칭. 자, 토지대장 쓰고 이제 절반을 잘라야죠. 잘라서 절반 잘라서 이제 왼쪽에는 뭐가? 토지 표시. 오른쪽에는 소유자. 그 왼쪽에 토지 표시 뭐 적어요? 가장 기본? 토지 표시 후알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오른쪽에는 소유자. 소유자의 뭐 적어라? 성명, 주소와 주민등록번호. 그 앞에는 그거 들어와요. 변동일자와 변동원인. 묶어서 소유자. 됐고, 왼쪽 꼭대기 위에는 토지 고유번호. 또 이제 밑에는 내 토지 변하는 과정을 적어야죠. 그게 뭐다? 그게 이제 토지 이동 사유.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가지, 네 개가 이제 가장 기본되는 사항. 또 보세요. 왕길동. 왕길동. 도면이 몇 장쯤 있다? 50장쯤. 그러다 이제 몇 번 도면 봐라. 도면에 관한 걸 적어줘야죠. 그래서 그 꼭대기에 도면이 들어가서 이제 도면에 관한 거. 이게 이제 도면번호, 장번호, 축척. 밑에 세금 거들라고 뭐 적어야죠? 세금? 그게 이제 개별 공시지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제 그림으로 보는 거지 이걸 막 하나씩 외워서는 오래 못 가요. 그래서 그림 확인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 토지대장. 요거 이제 올해 시험에 꼭 나옵니다. 꼭. 내가 꼭 나온다 그랬어. 그때 또 나중에도 시험 끝나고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진짜 나왔던데 그러면 안 되고 기억하세요. 중요합니다. 중요한 포인트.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은 이제 대지권 등록부. 자, 또 느낌이 와야 돼요. 대지권 등록부 잘라 읽어야죠. 저 명칭이 잘라야지. 대지권 등록부. 자, 대지권 왔다. 뭐가 떠올라야 돼? 대지권? 그리고 그거 나와야지. 아파트 부지. 아파트. 아파트 또 올리세요. 자, 문제 보세요. 10번째, 대지권의 비율 적어요? 그치. 이거 적어야지. 그럼 봐요. 대지권 비율을 왜 적어야 돼요? 요거 적어야 아파트 부지에 세금 거둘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첫 번째로. 자, 건물의 명칭. 건물 명칭도 적어야지. 무슨 무슨 아파트 적어야 되고. 3번에 이제 소유권의 지분. 자, 보세요. 아파트 부지도 공유지단이다? 공유지예요. 당연히 지분 들어와야 돼요. 그 다음 이제 4번에 건물의 경계. 경계는 어디로?
경계는 글로 가야지. 도면에. 여기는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됐고, 그 다음 이제 5번 소유자가 변경된 날과 그 원인. 자, 크게 이렇게 하세요. 자, 대지권 등록부. 자, 아파트인데 아파트 부지도 공유지단이다. 공유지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공유지 연명구상은 똑같이 들어오고, 그 다음 이제 아파트에 관한 사항을 3개를 추가해야죠. 첫 번째가 집합 건물의 명칭, 두 번째가 전유 부분의 표시, 그 다음 또 하나가 대지권 비율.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명칭, 자, 공유지 연명부 하나, 또 이제 대지권 등록부 하나, 명칭 두 개는 꼭 표시해야 돼요. 자, 기본적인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이제 9번 지적도 임야도. 자, 도면 파트 문제예요. 보시고 이 도면도 우리 많이 봤죠? 자, 또 보시고 이제 자, 도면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세요. 도면을 정확히 읽을 줄 알아야 돼. 첫 번째, 자, 도면 꼭대기에 십자가 표시. 요거는 뭐다? 요게 색인도. 센터가 8번이죠. 그럼 이제 1조. 요 도면이 몇 번 도면? 8번 도면 그 말입니다. 센터. 그 다음 이제 자, 시동 뭐다? 시동 요게 소재. 자, 지적도. 요거는 제명 그래야죠. 제명. 제명은 딱 두 가지예요. 지적도든가 임야도든가. 그 다음 이제 20장 중 8호 요거예요. 요 동이 도면이 총 몇 장? 총 20장. 얘는 몇 번 도면? 8번 도면 그 말이지. 자, 색인도 센터랑 맞죠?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축척은 5분의 1. 그럼 이제 밑에 나와 있는 테두리선. 자, 얘는 뭐다? 요게 이제 도곽선 그래야죠. 도면의 테두리선. 도면의 기준선. 그 다음 또, 자, 이게. 자, 72의 1 뭐예요? 72의 1? 요게 이제 지번이 되겠지. 대는. 요거는 지목. 요 선들은 뭐다? 선, 요게 경계. 다시 확인. 자, 도면에 토지 표시 네 가지 뭐 있다? 소재, 지번, 지목, 경계. 근데 이거를 외우지 말란 소리예요. 이렇게 도면에서 다 뽑아내 보셔야 돼요. 자, 무조건 또 보세요. 여기, 자, 동그라미 5번 돼 있죠? 그 동그라미 뭐예요? 요게 이제 지적 도근점. 도근점. 그 가끔 이제 여기는 없는데 이렇게 해야 돼. 동그라미 십자가. 요거는 뭐다? 이제 지적 삼각점. 묶어서 지적 기준점이죠? 표시해 줍니다. 기준점 표시. 또 그 다음 이제 여기 72의 1이죠. 가운데 네모칸이 있더라. 네모칸은 뭐? 요게 이제 적법한 건축물. 건축물. 그래서 건축 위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지금 나온 거 요거는 모든 도면 공통이죠? 모든 도면. 그럼 현재 이렇게 해야 돼요. 현재 우리가 경계점, 좌표 시행점. 그 지역에는 도면의 특징이 있죠. 다시 경계점, 좌표 시행점. 지적도에는 특징사항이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뭐? 첫 번째, 이거 봐야죠. 도면의 제명 끝에 뭐다?
가로치고 좌표. 요거 특칙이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요 숫자 22.42. 요거는 뭐다? 요거는 이제 요 두 점 사이의 실제 거리. 얼마? 22m 41cm. 이건 경계점 간의 거리. 자, 여긴 없는데 도면의 오른쪽 끝에 밑에 이제 뭐라 적어요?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어. 그럼 왜 이 도면으로 측량하지 말래요? 여기는 무슨 지역? 경계점 좌표 시행지역. 그러니까 이제 면적 계산은 뭐로 해라? 좌표로 해라 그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요 세 가지 특칙사항 세 가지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도면 하나 정확히 추려 놓으셔야 돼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1번. 자, 8번 도면을 알 수 있다? 맞죠? 2번. 위 지역은 경계점 좌표 시행지역이다. 맞죠? 제명 끝에 좌표랍니다. 특칙 있으니까. 3번. 22.41은 좌표를 나타낸다? 좌표가 아니고 요 두 간, 요거는 뭐다? 두 점 사이의 실제 거리가 22m 41cm. 경계점 간의 거리가 돼야지. 그래서 3번은 X. 4번. 위 지역의 토지에 대한 경계복원 측량은 본 도면으로 실시할 수 없다. 왜 못해요? 여기는 무슨 지역? 경계점 좌표 시행지역. 그럼 면적 계산은 뭐로써? 좌표로서 해야지. 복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4번 없다. 맞고. 자, 73의 2. 자, 주. 자, 다시 우리가 이제 지목을 적어줘야죠. 그러면 토지대장, 임야대장. 거기는 지목 어떻게 적어요? 이거는 정식명칭. 도면에는 부호. 자, 부호인데 다시 원칙은 첫 번째 글자죠. 원칙은 두 문자주의. 예외가 뭐다? 차문자주의. 그럼 이제 보세요. 주자인데 주자가 두 개 있잖아요. 주유소와 주차장. 주유소, 주차장. 주자는 누가 쓰고? 그거는 주유소가 쓰고. 주차장은 차. 그 이게 뭐다? 이제 주유소 그래야지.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도면 하나 정확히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 시험 보러 가시면요. 이렇게 할 거예요. 토지대장, 지적도 두 개는 반드시 나와요. 두 개가 이제 주포인트에서 그 두 개는 장부를 정확히 추려오셔야 돼요. 됐죠? 됐고, 그래서 9번은 3번이었고요. 자, 10번. 10번 이제 지적공부의 보존 및 관리. 자, 보시고 여기도 이제 뭐 이렇게 우리 시험에 즐겨 뜨는 지문들이죠. 그리고 이 파트는 막 세부사항은 필요 없어요. 어차피요. 지문 뜻만 아시면 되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또 이제 문제 푸는 방법 보세요. 자, 일단 1번. 자, 지적 전산자료 체크해야죠. 자, 전산자료 체크하고 신청하려는 자는 전산자료의 이용 또는 활용 목적에 관해서 미리 국장의 심사를 받아야 한다. 국장의 심사? 보세요. 그럼 전산 자료는 우리가 잘랐어요. 두 개로. 잘라서 자, 심사받고 신청을 해야죠. 근데 문제는 전산자료 이용할 때는 자, 심사는 누가 한다? 언제나 관계 중행정기관이 해야지. 국장 그랬으니까 틀린 말이죠. 국장이 아니고 관계 중행정기관. 그럼 신청해야죠. 자, 전국은 누구에게? 전국은 국장, 시도지사, 소관청 중에 아무나. 시도 단위는 시도지사나 소관청에. 시군구 단위는 소관청에. 자, 이거 그냥 기본 지문이에요. 막 놀래고 그러면 안 돼. 자, 보시고 이제 요거 체크만. 서브노트는 여기 이제 서브노트 23페이지에서 이제 거기 보시면 자, 심사와 신청. 신청 꼭 이렇게 하시고.